오늘 이제 시장이 안 좋은 만큼 한번 우리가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알트코인 이제 주요 업데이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비트코인을 초기부터 이제 채굴하거나 아니면 어, 투자를 했던, 흔히 우리가 비트코인 이제 오지라고 하죠. 이 오지들과 기관들 사이에서 지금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면에 보이신 거는 이제 글래스 노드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기존의 비트코인 이제 투자자들이 시장에 얼마나 비트코인을 매각하고 있는지를 어, 보여주는 어, 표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 화면에 보시면 노란 색깔 막대와 그다음에 빨간색 막대가 있는데요. 어, 노란색과 빨간색의 어떤 규모가 서로 다른 막대이긴 한데 이천이십오 년도 오면서 굉장히 빡빡해지는 걸 볼 수 있죠. 네, 이십일 년도 어떻게 보면 지난 이제 상승장 때는 시장에서 매도가 좀 눈에 띄게 나왔었었는데 그 이후로 이 고래들이 많이 팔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오 년만 유독 막대가 많이 이제 표시된 거 보니까 이제 비트코인을 어, 계속적으로 이제 팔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만 달러 이제 부근에서 계속 뭔가 저항이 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격을 계속 이제 내리는 이제 주체는 비트코인을 오랫동안 들고 있었던 이제 고래들이다라고 좀 표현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어, 계속적으로 가격적으로 지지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이더리움 포함한 알트코인도 부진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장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났던 현상 자체가 바로 재무전략 기업이죠. 그래서 우리는 디에이티라고 하는데요. 어, 이더리움을 모으는 재무전략 기업들이 이번 시장에 굉장히 많아지면서 어, 이더리움 가격을 이제 견인했었습니다. 근데 이 기업들이 현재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엠네브라고 해서 어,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이 나스닥에 상장시킨 재무전략 이제 기업들이 갖고 있는 이제 이더리움과 그 다음에 그 기업들의 이제 가치를 비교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 밑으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은 결국 디에이티들이 갖고 있는 이더리움 가격이 계속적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에 따라 주가는 이제 하락하고 기업의 가치가 이제 내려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화면에 보시는 대로 지금 엠네브가 지금 일 밑으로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번 화면 자체가 그러면 이제 디에이티 기업들이 그 모았던 이더리움을 이제 가격적으로 표시했을 때 뭐 얼마나 손실을 보고 있는지 우리가 봐야 되는데 그 손실 규모를 나타내는 게 지금 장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어, 이더리움 가격 상승을 이제 견인했던 재무전략 기업들, 특히 이더리움 재무전략 기업들이 어, 지금까지 모았던 이더리움의 어떤 가격을 기준으로 이제 한번 얼마나 지금 하락을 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손해를 지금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주가 부양이 안 되죠. 그래서 주가는 계속적으로 빠지고 그들이 갖고 있는 이더리움의 가격도 함께 이제 빠지다 보니까 결국 엠네브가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엠네브가 일 밑으로 좀 보이는 것들이 대부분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샤프링크, 첫 번째 이더리움 재무전략 기업이었는데 그 샤프링크도 지금 엠내브가 일 밑으로 내려가서 어, 추가 자금 조달에 좀 문제가 생길 것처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나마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비트마인이 조금 선방을 해주고 있어서 그래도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대부분 지금 굉장히 어려운 좀 시기를 겪고 있다. 여러분들은 좀 보시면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이제 오지들이 팔고 있고 이더리움은 재무전략 기업들이 많이 샀으나 이제 손실을 보고 있-, 있어서 추가 자금 조달이 어려울 것 같다. 더 나아가서 이제 기업 가치도 계속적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어, 지금 상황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던 와중에 이번 주에 이제 핫 이슈였죠. 그 핫 이슈는 뭐였냐면 바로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 있었던 이런 디파이 어, 프로토콜에서 어, 풍차가 터졌습니다. 풍차라고 하면 우리가 looping strategy, 즉 looping 전략이라고 또 이제 불렀었었는데요. yield bearing stable coin을 활용해서 이제 높은 일드를 가져가는 투자 전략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볼트를 통해서 많이 했었었는데 화면에 보이시는 스트림 파이낸스라는 곳에서 어, 큰 손실을 보면서 이와 연관됐던 여러 이제 디파이 프로토콜들이 악성 부채를 어, 떠안게 되는 좀 사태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화면 좌측에 보이시면 스트림 파이낸스가 공식적으로 어, 발표한 자료인데요. 어, 자기네들이 감사를 해봤더니 어, 자기네들이 발행한 가격을 지탱하는, 즉 담보하는 그 자산들이 지금 전부 다 손실되었다. 그래서 그 규모가 구천삼백만 달러 정도가 지금 손실이 났다. 그래서 너네가 갖고 있는 yield bearing 토큰이 일 달러가 아니라 내려갈 거다라고 발표를 함으로써 화면에 보시듯이 그 yield bearing 토큰, 즉 스트림 파이낸스가 이제 발행했던 yield bearing 어떤 토큰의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시작으로 이제 이와 관련됐던, 연관됐던 이제 디파이들이 어, 악성 부채를 이제 안기 시작했죠. 대표적으로는 이제 엘릭서라고 하는 디파이가 굉장히 큰 타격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엘릭서는 육천팔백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현재 어, 손실을 지금 보고 있다. 결국 사람들한테 조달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스트림 파이낸스한테 대출을 해줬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담보를 다시 받을 수 없는 어, 상태가 되다 보니까, 즉 스트림 파이낸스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엘릭서가 빌려준 돈을 다시 못 받는다는 뜻이죠. 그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손실을 안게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엘릭서뿐만 아니라 어, 기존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이제 디파이들도 악성 부채를 떠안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컴파운드라고 하는 어, 굉장히 오래됐던 디파이 프로토콜이죠. 이 디파이 프로토콜도 이 악성 부채를 이제 떠안게 되었고 그 규모 자체가 일천만 달러가 될 것 같다고 하고, 몰포 같은 경우는 한 구백만 달러 정도 이제 악성 부채가 어, 좀 생길 것 같다라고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디파이들이 전반적으로 가격이 좋지 못한 이유는 어, 디파이에 대한 또 우려가 하나 튀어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토큰 가격 자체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인 면을 좀 주목하자면 결국 어, 이 스트림 파이낸스의 가장 큰 잘못은 뭐였냐면 투명성이 조금 약했었습니다. 즉 자신들이 발행한 yield bearing 이 토큰을 담보하는 자산들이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 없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자금을 운용할 수 없게 되는 사실 사태가 일어났고 그에 따라서 큰 손실이 좀 발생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러면 그 단점을 이제 보완해주는 기술들이 또 시장에서는 어, 다시 이제 주목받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화면 좌측에 있는 카운터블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스타트업은 이런 볼트들이나 아니면 어, 우리는 흔히 큐레이터라고 하죠. 그래서 큐레이터들이 운용하고 있는 자산들이 실시간으로 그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이제 기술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어, 주목을 받고 있고, 화면 우측에 보시면 이제 레드스톤인데, 레드스톤이 최근에 평가 기관을 인수했잖아요. 그래서 그 레드스톤은 이 평가 기관을 통해서 이런 어떤 몰포나 아니면 오일러 같은 이런 어떤 볼트 제품들을 다루는 디파이 프로토콜의 상품들을 이제 리스크 측정을 하면서 사람들이 리스크 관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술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한번 좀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다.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이 시장에서 알아야 할 뉴스는 바로 이번 비트코인의 이제 하락과 상반되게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이제 코인이 있습니다. 그 코인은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지캐시라고 하는 이제 코인입니다. 제가 처음 지캐시를 이제 소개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백 불대였어요. 근데 지금 현재 좀 육백 불이 이제 넘어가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굉장히 짧은 시간에 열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캐시 같은 경우는 어, 비트코인 이 나왔던 그 시절에 어떻게 개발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역사가 굉장히 이제 깊은 오래된 코인입니다. 근데 이런 오래된 코인이 갑자기 큰 상승을 하면서 시장에 주목을 좀 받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은 알트코인 시장이 뭔가 옛날로 좀 돌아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좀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지캐시, 지캐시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그럼 지캐시가 도대체 뭔데? 이런 궁금증을 좀 가질 수 있어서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지캐시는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라고 하면은, 어, 누구든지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하면은 그 내역들을 들여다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지갑을 트래킹 하시면 제가 어떤 코인을 어디에다 보내는지, 더 나아가서 어, 이 친구는 어, 그 재산이 어느 정도 있겠다라고 사실 추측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에서 이 투명성이 굉장히 큰 장점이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더 큰 시장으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 어, 프라이버시가 어떻게 보면 이슈가 된 거죠. 여기서 이제 어, 지캐시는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어, 바로 이제 여러분들의 거래 내역을 가려주는 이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이제 체인이 있는데요. 하나는 기존 블록체인하고 이제 동일하게 누구든지 어, 거래 내역을 볼 수 있게 만든 체인이 있고요. 다른 하나 체인은 이제 프라이버시를 이제 강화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거래 내역을 이제 볼 수 없게, 어, 여러분들이 어떤 주소로 얼마만큼 보내는지를 어, 알 수 없게 만들어주는 어떤 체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지캐시를 이제 굉장히 어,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화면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두 달 만에 이제 열 배 이상 이제 상승한 코인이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탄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사실 역사가 굉장히 이제 깊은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들고 있지는 않는 코인입니다. 사십 불부터 지금 육백 불 넘게까지 올라갔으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얼마나 많은지는 이 차트 하나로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 뭐 이제 소식은 뭐냐면, 어, 최근에 이제 중앙화 거래소에서 이제 덱스 시장으로 시장 점유율이 좀 많이 넘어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좀 아셔야 됩니다. 어, 기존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바이낸스나 업비트나 이런 중앙화 거래소에서 어, 대부분의 이제 거래가 일어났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만 보더라도 이제 덱스의 점유율 자체가 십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중앙화 거래소의 시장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가 넘었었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 어, 사람들이 점점 이 덱스에 관심이 높아지고 케이와이씨를 하기 싫어하는 자금들이 더 많아지다 보니까 어, 덱스로 자금이 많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덱스 시장의 어떤 시장 규모를 좀 낙관적으로 보면은 한 삼십 퍼센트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어, 중앙화 거래소의 이제 거-, 시장 점유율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어, 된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은 즉슨 결국 덱스에서 많은 이제 기회들이 좀 나오고 있다는 거죠. 대표적으로는 하이퍼리퀴드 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선물 거래소들이 이제 큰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하이퍼리퀴드가 최근에 이제 가격이 많이 어, 떨어졌습니다. 이제 오십 불이 넘던 이제 코인이 한 삼십 불 후반까지 이제 밀리면서 어, 사람들한테 이제 불안감을 좀 줬었는데, 그래도 이 어떤 자료에 따르면은 결국 덱스 시장은 계속적으로 이제 커질 것 같다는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고, 실질적으로 덱스로 자금 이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하이퍼리퀴드뿐만 아니라 뭐 유니스왑 같은 이런 덱스들도 앞으로 valuation이 점점 점점 높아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면 당연히 그 시장 안에 있는 대장격인 어떤 프로토콜들의 어떤 이 수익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어, 전체 이제 매출 추이를 좀 살펴보면은 하이퍼리퀴드의 매출 추이가 이제 화면 우측에 있는데요. 일 년에 어, 적어도 한 일조 원 이상 지금 벌어들이고 있는 상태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이 일조 원이지 코스닥에서 여러분들이 어, 순이익이 일조 원이 넘는 사람을 찾으려면 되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오히려 덱스에서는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그래서 현금 창출 능력이 좋은 덱스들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눈여겨 좀 봐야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 좀 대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많은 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는 바로 이제 모나드였죠. 모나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실 출범한 사실 프로젝트였습니다. 근데 벌써 이제 삼 년이 좀 지난 것 같아요. 근데 당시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모나드에 대한 굉장히 낙관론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현재도 모나드가 잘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를 갖고 사람들 간에 이게 의견 차이들이 있는데 어, 이 어쨌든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주목받는 프로젝트이긴 하기 때문에 십일월 이제 말에 이제 토큰이 나오는데 어, 이 출시 전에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생각돼서 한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모나드는 뭐 어떤 좀 문제 의식을 갖고 좀 탄생을 했었냐면 어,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즉 에프티엑스 사태 때문에 시장이 이제 붕괴됐을 때 이 모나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탄생이 됐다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탄생됐을 때 이 모나드를 만든 이 대표들이 어떤 문제점을 지적했었냐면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 그 거래 비용이 굉장히 높고 느리다 보니까 기존 전통금융의 이제 상품들을 어, 이런 on-chain으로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그것을 거래하기에는 인프라가 아직 성능이 뒤처진다라고 이제 좀 생각을 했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모나드가 출시됐다. 여러분들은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똑같은 문제점을 풀려고 출시됐던 이제 layer one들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좌측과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이제 프로젝트들입니다. 좌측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수이 이제 co-founder들이고요. 근데 화면 우측은 이제 앱토스라고 하는 layer one들의 이제 co-founder들입니다. 창업자들이죠. 근데 이 친구들도 모나드처럼 기존의 동일한 문제 의식을 갖고 먼저 움직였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fundraising 한 기간을 보면은 굉장히 겹쳐요. 근데 수이와 이제 앱토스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출시가 돼서 이제 큰 이제 어, 시장에 관심을 받았었죠. 근데 모나드는 어, 동일한 시기에 fundraising을 받고 기술 개발을 시작했는데 이제 삼 년이 지난 지금 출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러티브 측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옛날의 문제 의식을 풀고 기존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프로젝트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서 조금 시장에 테스트를 많이 했는데 모나드는 어 조금 뒤처졌다. 다만 사람들은 아직도 어 모나드가 이런 수이나 앱토스보다 훨씬 더 나은 기술을 이제 가졌다라고 좀 얘기하는 좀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것이 더 잘 될지는 사실 나와봐야지 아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그 점을 조금 조심스럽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모나드의 좀 재밌는 점은 뭐냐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앞서 이 두 프로젝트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서 layer one을 만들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이와 앱토스는 무브라고 하는 언어를 사용해서 layer one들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모나드는 특이하게도 이더리움이 사용하는 이 언어, 즉 그리고 이더리움과 상호 호환성이 되는 이 기술에 더 빠른 이제 거래 처리와 더, 더 좋은 어떤 확장성을 이렇게 붙이려고 좀 노력을 했다는 게 기존의 어떤 수이와 앱토스와 모나드의 좀 차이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더리움과는 상호 운용성이 있고 또 이더리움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거래 처리하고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들의 이제 확장성을 가져갈 수 있는 인프라가 되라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모나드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모나드는 그러면 어떤 기술로 이런 문제점을 그러면 해결하고 자기네 기술을 계속적으로 발전했는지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병렬 처리를 통한 속도 개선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이제 보이시면은 이제 모나드가 각 어떻게 확장성을 가져가는지를 이제 표현한 어, 장표인데요. 여기 빨간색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낙관적인 병렬 실행 있잖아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이제 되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면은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가스비를 많이 이제 내는 사람들의 거래를 우선 처리를 시켜주죠. 근데 이제 이 우선 처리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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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가 되다 보니까 결국 많은 transaction이 몰리다 보면 가스비가 올라갈 뿐만 아니라 이 네트워크가 계속 버버버버 거립니다. 그래서 거래 처리가 굉장히 늦어지거나 안 되는 경우가 이제 허다하죠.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기존에 하나밖에 없었던 이 길을 여러 가지로 그냥 넓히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길을 만들어 주면은 결국 동시에 여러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속도 측면에서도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는 거죠. 어, 굉장히 이제 직관적인 이제 방법인 겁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모나드 같은 경우는 이제 비동기식 실행이라고 해가지고 기존에는 이제 여러 가지 절차를 통해서 거래가 막 처리가 되는데 이게 어, 퀘스트처럼 하나하나 하나 단계별로 모든 거래가 처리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 모나드 같은 경우는 일 단계를 통과해야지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가 돼서 거래가 완결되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바로 화면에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동시다발적으로 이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 여러분들이 하나의 거래를 이제 실행하면은 어떤 실행되는 transaction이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한, 한 단계 건너서 거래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이게 처리가 되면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빠르게 사실 거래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피부로 느끼기에 아, 이게 체인이 굉장히 빠르다라고 느낄 정도로 어, 조금 어떻게 보면 새로운 좀 기술을 갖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좀 보면은 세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어, 세이 같은 경우도 어, 이런 어떤 기술 스택으로 자신들의 속도를 늘렸거든요. 근데 모나드 같은 경우도 세이와 이제 비슷하게 비동기식 실행과 앞서 말씀드린 이 병렬 처리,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속도를 개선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이더리움과 상호 호환성을 갖기 위해서 이브이엠 기반으로 체인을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화면 이제 보시면은 결국 모나드를 만든 사람들인데요. 화면 좌측에 있는 이 분이 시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유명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솔라나를 지금까지 키웠던 어, 주역이 있는데 그 주역이 바로 이제 어, 점프라고 하는 이제 회사거든요. 근데 이 창업자들은 이제 점프 출신의 이제 창업자들로 이제 모나드를 좀 만들었다. 그래서 어, 벤처 캐피탈들은 이런 의견도 내더라고요. 하이퍼리퀴드를 놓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하이퍼리퀴드의 어, 창업자가 어, 점프라고 하는 이제 회사거든요. 근데 이 창업자들은 이제 점프 출신의 이제 창업자들로 이제 모나드를 좀 만들었다. 그래서 벤처 캐피탈들은 이런 의견도 내더라고요. 하이퍼리퀴드를 놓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하이퍼리퀴드의 어, 창업자가 결국 굉장히 빠른 거래를 하면서 시장에서 이제 트레이딩하는 그런 이제 트레이더들을 이제 high frequency trader라고 하는데, 그런 어떤 트레이더가 만든 이런 코인들은 사실 펌핑이 굉장히 잘 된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들은 어떻게 시장이 움직이는지 잘 알고 또 시장에 어떻게 이 어떤 가격을 결정하는지 메커니즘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 하이퍼리퀴드를 보면서 그런 부분을 우리 놓쳤던 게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 잘 못했던 것 같다. 근데 만약에 모나드가 나온다면 어, 자기네들은 어, 시장에서 계속 바잉을 할 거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었어요. 결국 이 창업자들의 이제 백그라운드 자체가 결국 하이퍼리퀴드의 어떤 창업자의 백그라운드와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어, 시장이 어떤 걸 원하는지 정확하게 이제 파악하고 그에 따라서 어, 가격 상승을 줄 것 같다라고 하는 좀 의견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나와봐야 아는 문제지만 어쨌든 모나드가 이런 어떤 문제 의식을 갖고 나왔던 오래된 프로젝트구나라고 여러분들은 좀 아시고 나중에 거래를 하더라도 어, 이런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undraising도 어, 굉장히 많이 이제 받았습니다. 거의 이제 화면에 보이시면 어, 굉장히 많죠. 이제 백만, 천만, 이억 달러 이상의 어떤 fundraising을 이제 한 이제 프로젝트이기도 하고 시장에 굉장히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출시되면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모나드의 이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이제 커뮤니티가 강하다는 거죠. 모나드가 잘 되기 바라는 사람이 또 하이퍼리퀴드만큼 아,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었던 내용을 좀 공유해 봤는데요.